우리는 메리츠 걱정인형!
To say all these questions and I I have every summer together as we have been every moment, every single day.
어, 하고 지식이나 영역을 융합시켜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convergence. 여러분 다른 처음 봤을 때 저 면접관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질문을 할 거예요. 학생, 학생 집에서 가장 큰 전자제품은 뭐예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그럼 대부분은 냉장고라고 답변하겠죠? 근데 저는 만약에 제가 그런 답변을 받으면 저희 집에서 가장 큰 전자제품은 제가 타고 있는 자동차예요. 차는 기계인 것 같죠? 하지만 지금의 차는 움직이는 전자제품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알지만 우리의 인식 속에서 자동차는 아직 기계 영역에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이 변화를 하면 거기에 맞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도 업데이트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삼 학년 십 반 수능.
어, 동생이 알려줘서 이 이벤트를 알게 됐어요. 근데 제가 고삼이다 보니까 고민도 많고 막 애들 같은 경우도 다 고삼인데 이제 대학 갈 생각을 하고 막 그러면서 걱정이 많잖아요. 근데 저희 반 같은 경우는 특별히 어디 뭐 갔다든지 그런 게 없어서 추억거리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해서 같이 반이 어, 좋은 경험을 갖게 되지 않을까 해서 신청하게 됐어요.
메리츠 화재에서 이렇게 저희들한테 특별한 시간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른 그 모든 부분에서 메리츠 화재가 어, 이 고삼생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다른 아이들에게도 좋은 일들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걱정이 태산, 근심이 남산, 걱정이 팔자, 주름도 팔자. 즐거운 인생 걱정만 하며 보낼 순 없죠. 걱정 주세요 모두 내게, 걱정 주세요 전부 내게. 행복하세요 걱정 말고 행복만 생각해요 그댄. 걱정 주세요 모두 내게, 걱정 주세요 전부 내게. 행복하세요 걱정 말고 행복만 생각해요 그대는.
걱정 주세요. 걱정 주세요. 걱정은 내게 주세요.